안녕하세요. 라디오처럼 듣는 세계적인 운동 정보입니다. 수만 편의 논문을 AI와 분석하고 대신 읽어드립니다. 이제 매일 운동하면서 편하게 듣기만 하세요. 운동 효과를 높이려고 하는 웜업이 오히려 여러분의 근성장을 갉아먹는 정크 볼륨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습관처럼 하는 고정 반복수 웜업이 본 운동에 써야 할 에너지만 낭비하고 피로만 쌓을 수 있거든요. 오늘은 쓸데없는 피로는 확 줄이고 신경계는 최적으로 깨워 본 운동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웜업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 많은 분들이 웜업으로 10회나 15회, 3세트 이렇게 딱 정해진 반복 횟수를 채우곤 하시는데요. 이게 정말 과학적인 방법이라기보다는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온 일종의 체육관 도그마처럼 굳어진 관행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의 이면에는 웜업도 뭔가 이제 열심히 많이 해야지 몸이 제대로 풀린다, 이런 막연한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본 운동에서는 이제 운동량이 근육 성장에 중요한 요소라는 걸 잘 아시니까 그 논리를 웜업에도 그냥 그대로 적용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웜업의 근본적인 목표는 본 운동과는 완전히 달라요. 웜업은 다가올 본 세트를 위해서 우리 몸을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피로만으로 몸의 스위치를 켜고 본 운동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 잠재력을 끌어내는 게 핵심이죠. 그런데 이렇게 정해진 횟수를 채우는 데 집중하는 웜업은 이런 핵심 목표와는 좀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근육이 막 부풀어오르는 이 펌핑감이나 아, 나 지금 운동하고 있어 이런 느낌 자체에 더 초점을 맞추게 될 수도 있고요. 좀 더 와닿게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오늘 레그 프레스를 200kg 무게로 8번 반복하는 게 본세트 목표라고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첫 웜업 세트로 가볍게 이 60kg 한 10번, 그리고 100kg 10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140kg 10번 이렇게 점차 무게를 올리면서 횟수는 10번으로 고정하는 방식으로 웜업을 하실 거예요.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 본 세트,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운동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총 30번의 레그 프레스 반복을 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 30번의 반복 운동이 과연 본세트 수행 능력 향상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사실 실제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는 거의 기여하지 못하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만 소모하고 피로만 쌓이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불필요한 운동량을 정크 볼륨, 그러니까 쓰레기 운동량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필요 이상으로 많은 반복 횟수, 이게 바로 고정 반복수 웜업 방식이 가진 근본적인 문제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이 방식이 비효율적이라고 해서 웜업 자체가 나쁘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라도 웜업을 하는 게 아예 아무 웜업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분명히 더 나아요. 어떤 형태든 웜업은 우리 몸에 이 긍정적인 생리적 변화들을 가져오긴 하거든요. 일단 몸의 핵심 체온, 그리고 운동하려는 근육의 온도를 높여주고요. 따뜻해진 근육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또 해당 근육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증가시킵니다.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니까 근육이 일할 준비를 더 잘하게 돕는 셈이죠. 이런 변화들은 신경신호가 전달되는 속도를 빠르게 하고 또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액이 더 잘 퍼지게 해서 관절 가동 범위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공신력 있는 스포츠 의학 기관들도 이런 이유로 웜업이 부상 위험을 줄이는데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고요. 특히 아주 무거운 무게를 다루는 고강도 운동의 경우에는 이 고정 반복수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아닐지라도 최소한의 웜업 과정 자체가 부상 예방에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들도 있어요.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힘, 그건 바로 애청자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이야기의 깊이를 만들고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의 내일을 만듭니다. 저희의 다음 여정을 함께 걸어주세요. 하지만 이게 과연 우리가 추구해야 할 최선의 웜업 방법일까요? 그렇다면 이 익숙한 고정 반복수 웜업 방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고 결국 가장 중요한 본운동의 성과까지 망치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들을 하나씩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명확해요. 바로 시간 낭비입니다. 일반적으로 효과적인 웜업은 한 10분에서 길어도 한 20분 내외로 마무리하는 게 권장되거든요. 몸을 충분히 준비시키되 불필요하게 길어져서 지치지 않게 이렇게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앞서 예시처럼 여러 세트에 걸쳐서 고정된 횟수를 반복하는 이 웜업 방식은 이 권장 시간을 훌쩍 넘기기가 쉬워요. 이 저명한 운동 코치인 레인 노튼 같은 전문가들은 이런 비효율적인 웜업을 시간을 빨아먹는 행위, time suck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이렇게 웜업에서 허비된 5분, 10분은 사실 더 중요한 본 운동 세트에 집중하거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보조 운동에 투자할 수 있었던 귀중한 시간이거든요. 그 제한된 시간이라는 자원을 고려할 때 효과가 떨어지는 웜업에 필요 이상의 시간을 사용하는 건 명백히 좀 비효율적인 선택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에너지 낭비인데요. 근력 운동, 특히 우리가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힘든 운동은 우리 몸에 저장된 한정된 에너지 자원을 사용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 탱크는 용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아까 그 레그 프레스 예시처럼 본 세트 시작 전에 웜업 단계에서만 이미 30번이나 되는 반복 운동을 하는 건 어떨까요? 이건 마치 장거리 경주를 시작하기도 전에 준비 운동으로 단거리 전력 질주를 여러 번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가장 힘을 내야 할 본 세트를 시작하기도 전에 소중한 연료를 미리 상당히 소모해버리는 셈이죠. 이건 단순히 아, 웜업 했더니 좀 피곤해 정도의 느낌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실제로 본 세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물리적으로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 이미 에너지가 일부 고갈된 약간 불리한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본세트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앞선 두 가지 이유랑 밀접하게 연결되면서도 가장 핵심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피로 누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피로는 단순히 팔다리가 무겁고 힘이 빠지는 그런 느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거든요. 피로는 우리 몸의 여러 수준에서 발생합니다. 하나는 뇌와 척수를 포함하는 중추신경계의 피로예요. 이건 마치 우리 몸의 지휘본부가 지쳐서 근육에게 더 강하게 움직여 이렇게 효율적으로 명령을 내지 못하게 되는 상태랑 비슷하고 볼 수 있죠. 다른 하나는 근육 자체와 근육에 직접 연결된 말초신경계 피로입니다. 이건 병사들인 근육세포 자체가 지치거나 명령을 전달하는 말단신경이 제 기능을 못하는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웜업에서 사용하는 무게가 본세트만큼 아주 무겁지 않더라도 반복 횟수가 불필요하게 많아지면 이러한 신경계와 근육 양쪽 모두에 상당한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경계에 피로가 쌓이면 우리 뇌가 근육에게 보내는 그 수축하라 라는 신호의 강도나 빈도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근육은 잠재적인 힘을 100% 발휘하기 어려워지죠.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 너무 길거나 강도가 부적절하게 높은 웜업은 오히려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운동의 수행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치 본 운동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의도치 않은 추가 운동 세트를 여러 번 수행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거죠. 이런 피로가 운동할 때마다 조금씩 쌓이면 주간 총 운동량이 과도해져서 결국 몸이 제대로 회복하는 걸 방해하고 장기적인 성장 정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자극 대 피로 비율 SFR이라는 개념으로 바라보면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훈련이란 근육 성장이나 이 근력 향상이라는 긍정적인 자극은 최대한으로 끌어내면서 그로 인해 발생하는 부정적인 피로는 최소화하는 것, 즉 가성비 좋은 훈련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고정 반복수 웜업은 이 SFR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시간 낭비, 에너지 소모, 신경계와 근육의 피로 누적, 잃는 것, 즉 피로는 상당히 많아요. 반면에 얻는 것은 체온 상승이나 혈류 증가, 이런 일반적인 웜업 효과는 있겠지만 본세트 수행 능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특화된 효율적인 준비 자극은 거의 주지 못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우리 몸이 하루 동안 감당할 수 있는 피로 예산이라는 한정된 예산을 별 효과도 없는 엉뚱한 곳에 낭비해버린 것과 같아요. 결국 이렇게 웜업 단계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시간 낭비, 귀중한 에너지의 조기 소모, 그리고 과도한 신경근 피로 누적, 이 세 가지 주요 문제점은 하나의 치명적인 결과로 귀결됩니다. 바로 우리가 그날 운동에서 가장 큰 성장을 이끌어내야 할 본 세트에서 그 목표였던 무게나 반복 횟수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원래 100kg으로 5번 반복하는 게 목표였다면 이런 비효율적인 웜업 때문에 피로가 쌓여서 4번밖에 못하거나 5번을 겨우 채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무게를 90kg으로 낮춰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단순히 그날 운동을 좀 망쳤다라는 기분 문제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근육을 성장시키고 힘을 키우는 가장 핵심적인 원리는 점진적 과부하거든요. 즉, 이전보다 조금이라도 더 강한 자극을 몸에 줘야만 몸이 거기에 적응하면서 발전한다는 원리죠. 그런데 웜업 때문에 본 세트에서 들어야 할 무게를 줄이거나 목표 횟수를 채우지 못한다면 이 점진적 과부하 원리를 제대로 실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오히려 본 세트 수행을 방해하는 결과를 낳는다면 그 웜업 방식은 단순히 비효율적인 걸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해로운 습관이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고정 반복수 웜업이 비효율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귀중한 훈련 시간을 불필요하게 낭비하고, 둘째, 본 세트에 사용해야 할 핵심 에너지를 미리 소진시키고, 셋째, 과도한 신경근 피로를 누적시켜서 결국 가장 중요한 본 세트에서의 운동 수행 능력을 저하시킨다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이 결국 장기적인 근성장 그리고 근력 향상을 방해할 수 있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웜업이 중요하지만 흔히 하는 방식이 오히려 피로를 쌓아서 본 운동을 방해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나눴었죠. 그렇다면 피로는 좀 덜 쌓으면서 본 운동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그런 더 똑똑한 웜업 방법은 없을까요? 점감 반복수 웜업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무게는 점진적으로 계속 늘려가면서 반복 횟수는 반대로 줄여나가는 전략이에요. 핵심은 불필요한 피로 없이 신경계를 효과적으로 깨우는 데 있습니다. 피로 감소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이 방식의 진짜 목표는 본 세트에서 우리가 할 동작을 점차 무거워지는 무게로 미리 연습하는 것에 더 가깝습니다. 우리 몸의 신경계가 실제 운동 부하에 점진적으로 적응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일종의 예열 과정, 즉 priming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아주 가벼운 무게로 움직임 자체에 집중하고 몸의 온도도 약간 올리고요. 그 다음부터 무게는 점차 늘리고 반복수는 줄여나가면서 신경계 활성도를 본세트 직전에 최고조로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웜업을 통해 얻어야 할 핵심 이점, 그러니까 신경계 활성화 그리고 동작 준비를 최소한의 비용으로 달성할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효율적인 준비 전략입니다. 레그 프레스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본세트 목표가 200kg으로 8회 반복이라고 해볼게요. 기존 방식이라면 60kg 10번, 100kg 10번, 140kg 10번 이런 식으로 총 30회 정도 하게 되니까 피로가 꽤 쌓이겠죠. 하지만 점감 반복수 방식은 좀 다릅니다. 첫 번째 웜업은 빈 머신이나 아주 가벼운 무게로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그냥 움직임에 집중하고요. 두 번째 세트는 본 세트 목표 무게 한 200kg에 한 55% 정도인 110kg 정도로 8회 정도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약 75%, 그러니까 150kg로 5번으로 줄이고요. 네 번째는 85% 정도인 170kg으로 딱 3번만 하는 거예요. 횟수가 확 줄어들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세트는 본 세트 무게의 한 90에서 95% 정도, 185kg 정도 되는 꽤 무거운 무게로 딱 한 번만 하는 거죠. 총 반복수가 17번 정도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면 신경계랑 근육에 쌓이는 피로는 확 줄어드는데 마지막 세트에서 경험한 고중량 자극 덕분에 신경계는 오히려 더 활성화됩니다. 그 결과 본 세트인 200kg을 들어올릴 때 목표였던 8회를 넘어서 9회까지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나 아니면 같은 8회를 하더라도 훨씬 수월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반복 횟수만 줄이는 게 아니라 마지막 고중량 웜업 세트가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방식의 효과 뒤에는 활동 후 수행능력 강화, PAPE라고 부르는 아주 흥미로운 생리 현상이 있습니다. PAPE는 우리 몸이 거의 최대치에 가까운 힘을 한번 딱 쓰고 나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신경계가 마치 깜짝 놀라서 깨어난 것처럼 반응해서 그 직후에 평소보다 더 큰 힘을 낼 수 있게 되는 현상을 말해요. 아까 레그 프레스 예시에서 마지막 웜업으로 본 세트 무게 90%가 넘는 185kg을 한 번 들었잖아요. 바로 이런 고중량 저반복 세트가 PAPE 효과를 유발하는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짧고 강렬한 자극이 신경계를 더 흥분 상태로 만들고 근육 섬유들이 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준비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곧이어 시작될 본 세트에서 우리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상태를 딱 만들어주는 겁니다. 소극적인 효과가 아니라 적극적인 강화죠. 실제로 이런 PAPE 효과를 이용한 웜업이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 연구에서 고중량 웜업이 그 다음에 하는 운동의 근력이나 파워, 즉 순발력을 향상시킨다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비교적 최근인 2024년에 발표된 한 연구 결과가 주목할 만한데요. 연구진들이 참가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각각 본인이 10번 반복할 수 있는 최대 무게, 즉 10RM의 40%, 60%, 80% 강도로 웜업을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본 운동을 하게 했는데 10RM의 이제 80%라는 비교적 높은 강도로 웜업한 그룹이 40%나 60% 강도로 웜업한 그룹에 비해서 본 운동에서 훨씬 더 많은 총 훈련 볼륨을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총 훈련 볼륨은 무게 곱하기 반복수 곱하기 세트 수를 다 합한 값이거든요. 이건 점진적으로 무게를 높여서 마지막에 고중량 자극을 주는 바로 이 점감 반복수 웜업 방식이 본 운동의 성과를 직접적으로 향상시킨다 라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PAPE 효과를 활용한 점감 반복수 웜업이 본 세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을 가져다 줄까요? 이 웜업 전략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핵심 이점을 얻습니다. 첫째는 불필요한 반복수를 줄여서 피로 누적을 최소화한다는 점. 둘째는 PAPE 효과를 통해서 신경계를 최적의 상태로 활성화시킨다라는 점이죠. 이 두 가지가 딱 결합되면 본 세트에 들어갈 때 우리는 최소한의 피로, 그리고 최대한의 신경계 출력이라는 아주 이상적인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건 바로 목표했던 무게로 더 많은 횟수를 반복하거나 같은 횟수를 목표로 한다면 더 무거운 무게를 다룰 수 있게 된다라는 걸 의미를 하죠. 결국 훈련의 질 자체가 높아지는 거죠. 이게 장기적으로 근육 성장과 근력 향상을 이끌어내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더 이상 웜업은 그냥 본운동 전에 힘 빼는 과정이 아니라 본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적 도구가 되는 겁니다. 이때 기억해야 할 핵심 철학은 몸만 풀지 말고 성능을 깨워라 이거죠. 웜업 방식을 비효율적인 고정 반복수에서 이런 과학적인 점감 반복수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매번의 훈련 세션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아주 단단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똑똑한 웜업 전략, 즉 점감 반복수 방식을 실제 우리 훈련 루틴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우선 우리가 오랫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고정 반복수 웜업 방식, 예를 들면 모든 웜업 세트를 10번이나 12번으로 고정하는 방식이 사실 과학적 근거보다는 그냥 체육관에서 전해 내려온 습관일 수 있다라는 점을 먼저 인식하는 게 중요해요. 물론 가벼운 무게로 여러 번 반복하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웜업의 진짜 목적인 최소한의 피로로 최적의 준비 상태 만들기, 이 관점에서 보면 좀 비효율적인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불필요하게 반복수가 너무 많으면 피로가 쌓이고 귀중한 에너지를 본 세트 전에 소모하게 되고 시간도 낭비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본 세트 성과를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효과를 얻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 즉 최소 유효량만 사용하는 게 핵심이에요. 에너지는 가장 중요한 본 세트, 즉 근육 성장과 근력 향상을 실제로 이끌어내는 그 세트들을 위해서 아껴둬야 됩니다. 웜업은 그 에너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을 딱 준비시키는 보조적인 역할에 충실해야 됩니다. 이 점감 반복수 원칙은 특히 그날 훈련의 첫 번째 고중량 복합 관절 운동에 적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여러 관절과 근육을 동시에 사용하고 무거운 무게를 다루는 그런 운동들입니다. 그럼 그 이후에 하는 다른 운동들의 웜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메인 운동에서 점감 반복수 웜업을 통해서 근육과 신경계가 충분히 활성화되었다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운동들은 훨씬 간단한 웜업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를 첫 운동으로 충분히 웜업했다면 그 다음 운동으로 하는 덤벨 프레스나 케이블 플라이 같은 건 아주 가벼운 무게로 한두 세트 정도, 단순히 느낌만 찾는 정도의 세트만으로도 본 세트에 들어갈 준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든 운동마다 길고 복잡한 웜업을 다 반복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길 수 있어요. 점감 반복수 웜업의 마지막 세트, 즉 본 세트 무게의 90% 이상으로 한 번 수행한 그 세트가 끝난 뒤에 바로 본 세트에 들어가는 게 최선일까요? PAPE 효과는 강력하지만 영원히 지속되진 않아요. 즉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마지막 고중량 웜업 세트를 마친 직후에는 PAPE 효과와 함께 약간의 피로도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짧게, 예를 들어서 3분 이하로 쉰다고 하면은 아직 회복되지 않은 피로 때문에 오히려 PAPE 효과가 상쇄돼서 기대했던 성능 향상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길게, 가령 한 12분 이상 쉬게 되면 애써 깨어놓은 신경계의 활성화 효과가 점차 사라져버립니다. 여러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마지막 고중량 웜업 세트 그리고 본 세트 사이의 최적의 휴식 시간, 즉 PAPE 효과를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은 대략 4분에서 12분 사이인 걸로 나타납니다. 물론 개인차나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이 시간 범위 내에서 충분히 쉬면서 피로를 잘 관리하고 신경계 활성화 효과를 극대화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주 무거운 무게, 예를 들어서 한 번에서 5번 반복을 목표로 하는 스트렝스 훈련이나 6번에서 8번 반복하는 고강도 근비대 세트를 할 때는 이 전략적인 휴식 시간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런 세트들은 첫 번째 반복부터 최대의 힘을 짜내야 되는데 잘 설계된 웜업 그리고 최적의 휴식을 통해서 신경계를 미리 최고조로 활성화시켜 놓는 게 세트 전체의 성패를 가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훈련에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도록 본 세트의 목표 반복 횟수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본 템플릿을 제안해 드릴게요. 물론 이건 그냥 시작점이고 개인의 경험이나 컨디션, 운동 종류에 따라서 조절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템플릿은 한 번에서 5번 반복을 목표로 하는 고중량 본 세트에 적합합니다. 최대 근력을 발휘하는 게 목표니까 신경계를 최대한 활성화시키는데 초점을 맞추는 거죠. 세트 1은 빈바나 아주 가벼운 무게로 해서 10번에서 한 15번 정도 움직임을 준비하고요. 세트 2는 본 세트 목표 무게의 한 50%로 5번, 세트 3은 60%로 4번, 세트 4는 70%로 3번, 세트 5는 80%로 2번, 그리고 마지막 세트 6은 90% 무게로 딱 한 번 실시해서 PAPE 효과를 유발하는 겁니다. 두 번째 템플릿은 6번에서 12번 이상 반복을 목표로 하는 근비대 본세트에 좋아요. 근육 크기 증가가 주 목표니까 최소한의 피로로 본세트를 준비하고 신경계를 적절하게 활성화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세트 1은 역시 빈바나 가벼운 무게로 10번에서 15번 정도 하고요. 세트 2는 본세트 무게의 약 한 50%로 8번, 세트 3은 70%로 4번, 그리고 마지막 세트 4는 90% 무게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실시해서 PAPE 효과를 유발하고 최종 점검을 하는 식입니다. 앞에 템플릿보다는 세트 수가 좀 적죠.
이 템플릿들은 가이드라인이니까 유연하게 조정해서 자신에게 맞게 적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웜업 단계에서 불필요하게 에너지를 소모하지 말고 그 아낀 에너지를 진짜 근육을 만들고 힘을 키우는 본 세트에 온전히 투자하라는 거죠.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습관적으로 따르던 고정 반복수 웜업은 비효율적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웜업의 진정한 목표는 최소 피로로 최적 준비, 즉 몸만 풀지 말고 성능을 깨워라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특히 스쿼트, 벤치프레스 같은 그날의 첫 번째 고중량 복합 관절 운동에는 무게를 올리고 반복수를 줄이는 점감 반복수 원칙을 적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중량 웜업 세트 후에는 4분에서 12분 사이에 전략적인 휴식을 통해서 PAPE 효과를 적극 활용하시고요. 제시된 템플릿들을 시작점으로 삼아서 자신에게 맞게 조절하면서 웜업 단계에서 에너지를 현명하게 보존하고 가장 중요한 본 세트에 집중하는 것. 이게 장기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핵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하며 똑똑해지는 경험. 구독은 그 즐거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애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라디오처럼 듣는 세계적인 운동 정보였습니다.